여러분 안녕하세요. Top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주 잘 오셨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다시 한번 역사의 심층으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발견된 희귀한 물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학자들의 골치를 썩이는 유물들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또한 고고학자들이 너무나도 조사하고 싶어하지만 현재로서는 조사할 수가 없는 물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저 재미있는 것도 있으니 분명 즐거우실 거예요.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런던 망치. 런던 망치는 아마도 학자들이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유물입니다. 과학적인 연구를 하기 위한 이용 허가가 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유물은 1936년 텍사스주 런던이라는 마을 근교에서 발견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맥스 한과 그의 여자친구가 레드크리크강 기슭을 산책하던 중 나무 조각이 튀어나온 특이한 바위를 발견했습니다. 이 나무 조각은 바위에서 뽑혀 후세 사람들을 위해 보존되었지만 오래 지나지 않은 불과 10년 후 첫 번째 발견자의 아들이 같은 장소에 가서 바위의 일부를 때려 부수고 그 조각 중 퍼즐의 두 번째 조각인 망치의 머리 부분을 발견한 것입니다. 어째서 현대의 도구가 바위 속에 있었을까요? 연구자들은 화석 형성에서 공통점을 찾아내거나 칼슘 화합물이 단단한 표면에 부착되어 발생하는 수도관 부착물에서 유사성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런던 장치가 만들어진 것이 현대라는 증명은 할 수 없습니다. 이 런던 망치는 세계 창조의 증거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어 과학적인 연구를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의 무덤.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의 매장지는 현대 과학에 해명되지 않은 수수께끼 중 하나입니다. 두 명의 무덤이 알렉산드리아 근교에 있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학자들이 알고 싶은 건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 최근의 발견이 그 수수께끼를 해명할지도 모릅니다. 2022년 캐서린 마르티네스가 이끄는 고고학자의 그룹이 텝 오시리스 마그나 신전 바로 근처에서 지하 통로를 발견했습니다. 연구자들에 따르면 길이 약 1300m의 터널이 잃어버린 클레오파트라 무덤으로 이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마르티네스는 20년 동안 이 무덤을 찾아다녔고 이제서야 수수께끼를 풀만한 단서를 얻었습니다. 이 단서가 과연 생각과 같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때가 되면 알 수 있겠지만 이 터널은 지중해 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육상조사에서 수중조사로 전환하게 될 것입니다.
산싱두이 유적의 유물. 고고학에서는 가끔 우연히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1927년 중국 농민은 산싱두이 부근에서 용수로를 캐다가 우연히 유물이 들어간 연옥구멍을 발견했습니다. 1986년에는 또 우연히 노동자들이 제물용 구멍 2개를 발견했고 그 안에는 청동이나 연옥, 금으로 만든 유물이 대량으로 들어있었습니다. 연구를 진행하자 청동기 시대 초기 산싱두이 부근에 놀라운 고대 문화가 존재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고대 문화의 흥미로운 점은 구리나 돌 가공 기술뿐만 아니라 우리가 익숙한 물건과는 거리가 먼 기묘한 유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놀라운 건 독특한 양식으로 만들어진 금 가면입니다. 이런 가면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 가면은 무엇을 위해 만들어졌을까요? 학자들은 가면이 매장의식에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독창적인 설은 가면은 고인의 젊은 친척들이 입었던 의상의 일부로 젊은이들은 가면을 쓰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돌아가신 분의 추억을 재현한 공연을 펼쳤다는 것입니다. 고대 화장실. 2022년에 이스라엘 고고학자들이 기원전 7세기경에 만들어진 유물을 발견했는데요. 그 유물이 무엇인지 또 무엇을 위해 필요한 물건이었는지 알아보시겠나요? 이 유물은 호화로운 부속품 중의 일부로 지금은 대부분의 집에 있지만 이전에는 엄청난 부의 증거물이었습니다. 답은 화장실이에요. 게다가 무려 개인실입니다. 2700년 전에 이런 쾌적한 옥좌를 사용할 수 있었던 건 아주 부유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사막의 연. 1920년대에 조종사가 상공에서 지상을 내려다봤을 때 놀라운 구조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영국 조종사 라이오넬 리스는 그 구조물이 어린이 장난감인 연을 닮았다는 이유로 사막의 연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에서는 6,000개가 넘는 사막의 연이 발견되었는데 실제로 이 연은 낮은 돌벽으로 된 구조물로 길이는 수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런 사막의 연은 구글맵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벽 안쪽에는 통로가 있는데요. 학자들은 이를 보고 동물을 잡는 덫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가젤이나 엔틸롭 등의 유제류 동물이 이 통로에 들어가 그대로 가면 큰 구멍에 닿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고대 사냥꾼들은 이런 교묘한 덫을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성공의 날 약속받은 명예와 찬양. 2022년에 발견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연구자들이 100년 이상 기다려온 것이었는데요. 엔듀어런스 22 수색대가 1915년에 침몰한 엔듀어런스호의 잔해를 남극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당시 범선에는 27명의 용감한 승무원이 승선해 있었고 그 전원이 위험한 여행을 떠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승무원을 모집하기 위해 타임지에는 이런 광고가 나와 있었습니다. 위험한 여행에 참가할 수 있는 남성 모집. 저임금, 혹한, 몇 달째 계속되는 캄캄한 나날, 끊임없는 위험. 무사히 귀환할 수 있다는 보장은 없음. 성공 시 명예와 칭찬이 주어진다. 엔듀어런스호는 이 여행에서 얼음 덫에 빠지고 말았지만 운 좋게도 승무원들은 보트를 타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엔듀어런스의 운명이나 배의 잔해가 있는 장소는 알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현재 그 수수께끼는 거의 생중계로 해명되었습니다. 바로 조사선인 아글라스 2호의 승무원이 조사 모습을 라이브로 중계했기 때문입니다. 연구자들은 엔듀어런스호의 선체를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3D 사진도 찍었는데요. 깊이 3km의 해저에서 유물은 하나도 끌어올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배가 있는 곳이 보호구역 내였기 때문입니다. 법과 질서를 거스를 수는 없었죠. 카라한 테페. 현대 터키 영내에 있는 괴베클리 테페의 고대 신전 유적은 고고학자들의 사이에서 잘 알려져 있지만 학자들은 아직도 그 용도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괴베클리 테페 유적 바로 근처, 불과 46km 떨어진 곳에는 또 다른 보물인 카라한 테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250개 이상의 조각상이 붙은 오벨리스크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상징적인 의미는 수수께끼로 남아있지만 이건 무척 재미있는 수수께끼입니다. 예를 들어 구부러진 큰 기둥을 포함한 10개의 원기둥으로 이루어진 이 구조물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고고학자 중에는 이것이 소리를 재생하기 위한 커다란 악기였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그 옆에는 이런 기묘하고 조금 섬뜩한 느낌마저 드는 머리가 있습니다. 이 머리는 우리에게 무슨 말을 전하고 싶은 걸까요? 진시황릉.
여러분께서 아직 수수께끼 질리지 않으셨다면 중국의 지배자였던 진시황의 능묘를 소개하겠습니다. 진시황릉은 8109의 군사와 말로 이루어진 테라코타의 군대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수수께끼는 능묘 내부에 숨겨져 있는데요. 고대 역사가 사마천의 말에 따르면 그곳에는 많은 기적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수운의 강과 바다, 고대 궁궐의 복제, 관리의 조각상, 온갖 귀중한 물건과 보석, 이 모든 것이 세 번째 지하수 깊이에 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진시황릉 안에 있을까요? 발굴 작업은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학자들은 아직 답을 모릅니다. 이 능묘가 언젠가 조사될지, 또 역사가가 말한 보물은 모두 발견될 것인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학생이 받은 벌. 이집트의 고대 도시 에슬리비스가 있던 곳으로 2022년에 발견된 지 얼마 안 된 물건들을 소개합니다. 고대 문자가 빽빽하게 쓰인 약 1만 8천 개의 도자기입니다. 게다가 많은 도자기에는 한 글자만 여러 번 쓰여 있었는데요. 여러분 뭔가 기억나시는 거 없으신가요? 맞습니다. 이건 바로 게으른 학생들이 받는 벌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이런 비인도적인 교육 방법이 성행했던 걸까요? 아랍의 수수께끼 반지. 19세기 스웨덴 빌카라는 마을에서 진행된 무덤 발굴 작업 중 돌에 아랍어 명문이 새겨진 이 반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독특한 유물은 9세기의 것으로 특정되었으며 스웨덴에 도달하게 된 경위는 불분명하지만 이 반지 덕분에 연구자들은 바이킹의 교역에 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반지 자체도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물건으로 많은 상상을 불러일으키는 물건이었죠. 당초 연구자들은 이 유물은 금 도금된 은반지이고 반지에 달린 것은 ALLLH라는 글자가 새겨진 자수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반지가 아랍 세계와 관련이 있다고 보고 새겨진 글자를 알라를 위해서라고 번역했는데요. 이건 상당히 수수께끼입니다. 이러한 아랍에서 들여온 고대 반지는 북유럽 국가에서는 다른 곳에서도 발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묘한 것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면밀히 조사한 결과 반지의 고리 부분이 순은이 아닌 은 합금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게다가 돌은 색유리입니다. 이건 더 비싼 반지로 위장한 고대의 가짜였을까요? 또 이 반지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연구자는 알 수 없습니다.
자, 이 수수께끼를 끝으로 오늘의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 즐겁게 만든 것 같은데요. 만약 여러분도 이 영상을 즐기셨다면 부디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이 유튜브의 편리한 기능 덕분에 여러분은 고고학의 비밀과 다른 특이한 현상에 대한 정보를 바로 얻으실 수 있고, 저희 채널은 점점 더 진화하면서 계속 새로운 영상을 선보여서 여러분들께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